아, 지난번에 호감신호 알려줬는데 그래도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모두에게 친절한 것 같다나. 바람둥이 같다나.
엔티제야 안녕.
응, 안녕.
샬라샬라 어쩌고 저쩌고 후두루루루.
블라블라 하하하 후후 깔깔.
맞다. 엔티제야. 너 주말에 시간 있어?
왜? 무슨 일 있어?
전시회 티켓 생겼는데 같이 가고 싶어서.
아, 미안, 나 과제해야 해서 안 될 것 같아.
어쩔 수 없지 뭐.
어, 엔티제야 안녕.
어, 인티바. 집에 가는 길이야.
응, 잘됐다. 너 주말에 뭐해?
주말에 과제하려고 했는데. 왜?
아, 전시회 티켓이 생겨서 같이 가자고.
오, 그래 가자.
너 과제 괜찮아?
응응, 미리 다 해놓으면 돼. 괜찮아 괜찮아.
알았어. 토요일에 추어역에서 보자.